신을 빙자하면 남의 나라 가서 인간이 다 평등한데 그 인간들은 남의 나라를 뺏을 수 있나? 일본이 우리나라 보고 저거 쳐부시고 우리나라로 하자. 들어왔지? 그냥 개들의 소총으로 쏘면 우리는 소총도 나자빠져 버려. 그러나 우리 기분 좋던가? 그러나 우리 민족은 저런 민족이 아니야. 꽃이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후세 사람들에게 꽃을 글자로 책으로 써놓으면 알까? 그래 안 그래? 이제 이 꽃이 있잖아. 근데 미래에 꽃이 없어질 수도 있어. 빛이 적어가지고. 그러면 꽃이 있었다는 걸 기록을 막 남기려면 QR코드가 있어야지. 석가가 있었다. 예수가 있었다. 얼굴이 있나? 그가 말했다는 증거 있나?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야. 오직 본 사람들이 말해놓은 거. 그것도 수백 번 수정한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암울한 시대를 사는 거예요. 칼 들고 남의 나라 가서 뺏는 거. 그 사람들이 만든 종교. 칼 들고 남의 나라 뺏었죠? 민수기 15장 5절부터 6절까지 좀 읽어봐. 나도 그 오래돼가지고 남의 나라 뺏어가는 이야기야. <laughs> 나는 성경도 이야기하고 불경도 이야기해요. 그 사람들이 남의 나라를 뺏을 때 어떻게 뺏었나 한번 봐봐. 그런 사람들이 종교를 만들어 놓은 거야.
네, 민수기 14장 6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6절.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땅을 자기들이 가길 수 있는 땅을 남의 땅을 뺏으려고 염탐꾼 보냈죠. 10명. 8명은 무조건 거기 사람들은 키가 우리보다 2배나 크고 갔다가는 우리는 메뚜기 새끼들처럼 죽는다. 이래 안 된다고 그랬죠.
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두 사람은 가서 그는 하늘에서 우리한테 준 땅이다.
네,
뺏으러 가자 막 이러죠.
네, 네, 네.
그 이야기 한번 들어봐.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게 이 언어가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란 말인가? 신을 빙자하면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 쳐들어가서 전부 육사를 내고 다 도륙을 해서 다 죽이고 그 땅을 뺏으러 가자 이 소리야. 이제 이해갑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종교들이 세계를 제패하고 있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하늘에서 저 땅을 뺏으라고 그랬다. 이게 됩니까? 저거는 뭐냐면 선민사상이라고 그래. 자기들만 뽑혔다 이거야. 뽑힌. 아니 뽑힌 국민이다 이거야. 자기들만 뽑았으니까 다른 민족은 도륙을 해도 관계없다 이거야. 그래가 염탐꾼을 10명을 보냈는데 8명은 그들은 키가 우리보다 훨씬 크고 체격이 커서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들에 비하면. 절대 쳐들어갈 수가 없다. 그러죠? 그들의 성은 어마어마하고 오직에 그들은 택도 없다. 거기는 물도 많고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인데 잘 먹고 살쪄가지고 덩치들이 이건 장난이 아니다. 감히 우리가 거기 쳐들어갔다 다 죽는다. 그 말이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다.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쳐들어가서 저들을 도륙을 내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가 뺏어야 된다. 저들의 행복한 터전을. 이거 참 기가 막혀 안 막혀요? 이게 성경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 유대교의 뿌리요. 그러나 우리 민족은 저런 민족이 아니야. 하늘이 내려준 땅 그냥 태백산에 그저 내려와서 조용히, 맞죠? 누굴 치고 뭐 누구 땅을 뺏고 이거 처음부터 하나하나. 저 민수기 저 이야기는 저 14장 6절에서 9절까지 저 이야기는 정말 우리가 눈 뜨고 볼 수 없는 이야기야. 저기다 어떤 하나님이라는 신을 빙자해가지고 남의 나라를 쳐들어가? 신을 빙자하면 남의 나라 가서 인간이 다 평등한데 그 인간들은 남의 나라를 뺏을 수 있나? 일본이 우리나라 보고 그래서 저 메뚜기 같은 새끼들 저거 쳐부시고 우리나라로 하자. 들어왔지? 그러나 우리 기분 좋던가? 그냥 개들의 소총으로 쏘면 우리는 소총도 나자빠져 버려. 그러니까 뭐, 야, 저것들 그냥 하루아침에, 야, 거긴 젖과 꿀이 따는 땅이야. 흐르는 땅이야. 야, 먹으러 가자. 들어왔지? 저거 땅은 맨날 지진과 태풍이 지나가요. 거기는 태풍의 길목이야. 1년에 지진이 뭐 몇백 번 일어나고 태풍이 몇백 번 지나가는 땅, 그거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일본 땅이 그래요? 심심하면 지진이 뭐 5.6도 뭐 이래, 그지? 그러면 그런 지진이 밤낮으로 일어나고 전신에 용암이 솟음치면서 물이 펄펄 끓어서 올라오고, 이게 뭐야? 밑에 화강암이 이미 용암에 녹아가지고 땅덩어리가 밑에 화산이 포진해가지고 언제 이게 일본 열도가 후지산처럼 폭발해서 날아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그런데다가 수재, 화재, 천재가 막 겹치니까 아이고 이거 대륙으로 가자. 우리나라로 들어온 거지. 그죠? 그럼 우리가 뺏기니까 좋던가? 그래가 길을 몇천 트럭을 잘라가고 코를 몇천 트럭을 뽑아간 잘라간 거, 그거 좋아요 그거?
그 기억을 우리는 모르잖아. 얼마나 많은 귀를 잘라가고 코를 잘라간지 알아요? 그 코 하나 가져가면 돈 얼마씩 받지? 귀 가져가면 얼마씩 받지? 아메리카 인디안 죽이러 미국이 기독교인들이 들어가서 미국의 아메리카 인디안 머리 이거 하나 잘라서 가면 3달러인가 줬지? 그러니까 그걸 트럭에, 그걸 구루마에 잔뜩 그 우리 조상인 인디안의 이 대가리 머리털 뺏겨가지고 그거 가지고 다녔지. 가서 관공서 가서 돈 받는 거야, 보안관한테 가서. 맞죠? 그렇게 했죠? 그런 식으로 우리를 코 자르고 귀 자르고 했어요. 그 내가 어릴 때 코 없는 사람이 많았어. 난 어릴 때 그걸 봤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말을 하면 말이 앵앵앵앵 이래. 잘 못 알아들어. 코가 없으니까. 그래 어떻게 잘려? 일본 사람한테 잘렸대. 그 날카로운 면도칼 같은 거 가져서 싹 잘라더래. 그러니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이야. 그냥 귀를, 양쪽 귀를 그냥 싹둑싹둑 잘라가는 거야. 아, 귀만 코만 보면 한 장을 해. 그거 가져가느라고. 개수 채우느라고. 그래 그 사람이 그래서 그 일본 집에 가보면 막 코 잘라는 거, 귀 자르는 거 그거 말려가지고 저 박스에 담느라고 정신없어. 그 좋아요? 얼마나 이 남의 땅을 쳐들어가는 게 그거 좋지 않은 거야. 근데 그런 경전을 여러분들이 보고 얼씨구나 그 사람의 힘으로 일어나자 뭐 이러고 앉아 있는 게 이게 종교들이야. 오늘날 종교들의 이 뿌리가 뭔지 이해갑니까? 안 되는 거야. 그게 율법이고 그걸 지켜야 된다니 얼마나 기가 막혀. 내가 온 이유가 뭔지 알겠어요? 어린애들이 유치원에 80억의 어린이가 전부 5살이야. 그죠? 지구 유치원에 가득 들어있어. <laughs> 세상에 유치원 선생이 없는 거예요. 밥때 돼서 밥을 먹을 수 있나? 애들이 낮잠이 자고 잠을 잘 수 있나? 싸워서 시끄럽고 맞아 무지 망창이야 그냥. 유치원 교실이. 그 교실이 지구야. 거기 유치원 선생 하나만 오면은 애들 다 먹일 수 있어. 저 부엌에 가면은 창고에 쌀이 가득 있어. 그런데 가스도 가득 있어. 불도 다 있어. 솥도 있어. 근데 어린애들이 5살짜리들이 밥 해먹을 수 있나? 뭔지를 모르는 거야. 뭐가 어딘지도 몰라요. 그냥 선생님 올 때까지 떡을 치고 싸우고 있는 거야. 정말이야. 유치원에 100명, 한 몇십 명 있는 어린이 유치원 선생이 한 며칠 없어 봐. 그 애들이 집도 못 가, 밥도 못 먹어, 화장실도 못 가. 여기는 그냥 애들 있는 데가 무슨 생지옥으로 바뀌어. 그럴까 안 그럴까? 근데 거기 여자 교사 하나만 딱 오면은 유치원생들 잠잘 시간 채워, 먹을 때 똑같이 놀아줘. 해결이 되나 안 되나? 해결이 되죠? 여러분들이 지구 유치원에 80억 명의 유치원생들이야. 나이가 몇 살? 5살. 내 기분이 어떻겠어?
아무것도 몰라요.